김지찬 3출루 3도루, 상대 내야 불편하게 했다. 삼성 라이온즈는 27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신한은행 SOL뱅크 KBO리그 LG 트윈스와 경기에서 2대1로 이겼다. LG와 주중 시리즈 싹쓸이를 피하면서 연패를 두 경기 만에 끊었다. 시즌 44승 1무 34패로 승률 0.564가 됐다. 선발 투수 이승현, 등번호 57번, 의 6이닝 무실점 호투가 승리의 발판이 됐다. 삼성 타선은 대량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4회 강민호의 희생플라이로 선취점, 6회 구자욱의 좌전 적시타로 필요한 점수를 뽑았다. 삼성 선발 이승현은 6회까지 88구만 던지면서 4피안타 2볼넷 3탈3진 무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켰다. 시즌 6승. 선발 경험이 쌓이면서 점점 안정감을 보이고 있다. 6월 5경기는 모두 5이닝 이상 투구하면서 2실점 이하로 상대 타선을 묶었다. 이 5경기에서 3승 무패의 평균 자책점은 1, 29에 불과하다. 월간 MVP 후보에 오를 만한 성적이다. 이승현은 27일 시속 147km까지 나온 위력적인 직구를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직구 48구를 던졌고 커터 19구와 체인지업 12구, 커브 9구를 섞었다. LG는 주전 왼손 타자들을 벤치에 남겨두고 오른손 타자 위주의 라인업을 짰지만 이승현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다. 이승현에 이어 등판한 베테랑 필승조들은 나머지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임창민이 7회 아웃카운트 3개, 김재윤이 8회 아웃카운트 2개를 잡았다. 오승환이 8회 2사 1루에서 올라와 1 3분의 1이닝 무실점 4아웃 세이브를 기록했다. 오승환의 시즌 24호 세이브다. 경기 후 박진만 감독은 시리즈 2연패로 몰린 어려운 경기에서 이승현 선수가 선발 투수 몫을 완벽히 수행해줬다. 불펜 투수들도 각자 맡은 이닝을 지워주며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며 1실점으로 LG 타선을 잠재운 투수들을 먼저 칭찬했다. 이어서 타선에서는 김지찬 선수가 3출루, 3도루를 해주며 상대 내야진을 불편하게 만드는 좋은 주자로서의 가치를 보여줬다. 구자욱 선수는 간절했던 추가 타점을 만들어 주장이 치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 선수단에 전달하며 시리즈 스위프를 막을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이번 잠실 3연전은 평균 22,000명이 넘는 많은 관중이 입장했다. 67,384명, 경기당 22,461명. 3루 쪽 관중석을 꽉 채운 삼성 팬들의 힘 또한 컸다. 박진만 감독은 주중 시리즈인데도 매경기 3루를 꽉꽉 채워 엘도라도를 열창하여 주신 팬들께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2024 시즌 프로야구가 전반기 마무리를 향해 달려갈수록 선두 싸움 역시 치열해지고 있다. 독주 체제를 구축했던 기아가 LG에게 잠시 자리를 내줬다 되찾은 사이 삼성이 다시 2위까지 치고 올라와 선두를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다. 삼성은 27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원정 경기에서 좌완 이승현, D14의 역투를 앞세워 LG를 1위로 물리치고 2연패를 끊어냈다. 이날 승리로 44승 1무 34패, 째를 따낸 삼성은 LG 44승 2무 35패를 누르고 2위 자리를 탈환했다. 이날 롯데전에서 2대 11로 완패한 기아는 삼성의 1, 5경기 차이로 쫓기는 신세가 됐다. 이승현은 이 경기를 통해 LG 킬러임을 입증했다. 지난 4월 대구 홈경기 LG전에서도 이승현은 5이닝 동안 무피안타 8탈3진 경기를 펼쳤고 이날에도 6이닝 4안타 3탈3진 무실점으로 LG 강타선을 꽁꽁 묶으며 시즌 6승 3패 째를 거뒀다. 이승현은 올 시즌 LG를 상대로 11이닝 무실점으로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에 이승현은 6월 이후 등판한 5경기에서 28이닝 동안 4실점하며 평균 자책점 1, 26으로 뜨거운 한 달을 보내는 중이다. 삼성은 4회 구자욱과 데이비드 맥키넌의 안타로 만든 무사 1, 3루 기회에서 강민호가 희생플라이를 쳐 선취점을 냈다. 6회에도 삼성은 1사 3루에서 구자욱의 좌전 적시타가 터지며 2대 0으로 달아났다. LG는 8회 1점을 뽑아내며 추격했지만 삼성 마무리 오승환을 넘지 못했다. 오승환은 9회를 실점 없이 막아내며 팀 승리를 지켜냈다. 대전에서는 한화가 두산에 8대3으로 승리했다. 승부는 1회부터 기울었다. 한화는 선두타자 황영묵의 솔로포 3호와 4번 타자 노시환의 투런 홈런 18호에 힘입어 3대 0으로 앞서갔다. 한화는 2회 2사 만루 기회에서 요나단 페라자의 밀어내기 볼넷과 노시환의 싹쓸이 2루타 등으로 7대 0까지 달아나며 승기를 잡았다. 두산은 8회 양의지 9호와 9회 양석환 18호 이 나란히 솔로 홈런을 터뜨렸지만 승부를 되돌리기에는 늦었다. 한화 선발 김기중은 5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3승 무패 째를 따냈다. 김승연 한화 회장은 이날 경기장을 찾아 팀 승리를 미소로 지켜봤고 관중들은 김 회장의 이름을 연호하며 승리를 만끽했다. SSG 최정은 역대 두 번째로 9시즌 연속 20홈런 기록을 세웠다. 최정은 이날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KT와 경기에서 4대3으로 앞선 5회 말 투아웃 상황에서 좌측 담장을 넘기는 아치를 그리며 시즌 20번째 홈런을 완성했다. 이 홈런으로 최정은 삼성 박병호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다. 박병호는 미국에 있던 2016에서 2017년을 제외하고 2012 시즌부터 2022 시즌까지 9년 연속 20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한 바 있다.
박진만 감독이 연패를 끄는 소감을 밝혔다. 삼성 라이온즈는 6월 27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크 KBO리그 LG 트윈스와 경기에서 승리했다. 이날 삼성은 2대1 승리를 거뒀다. 2연패에서 벗어난 삼성은 3연전 스윕패도 면했다. LG는 2연승을 마감했다. 전날 순위가 바뀌었던 두 팀은 이날 승패가 엇갈리며 다시 순위가 역전됐다. 삼성이 0.5경기 차 2위로 올라섰고 LG는 다시 3위로 내려앉았다. 삼성 박진만 감독은 시리즈 2연패로 몰린 어려운 경기에서 이승현이 선발로서 자기 역할을 완벽히 수행해줬다. 고 이날 승리를 따낸 선발 이승현을 칭찬했다. 이승현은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쳐 시즌 6승에 성공했다. 박진만 감독은 불펜진들도 각자 맡은 이닝을 지워주며 승리의 마침표를 찍어줬다고 불펜도 호평했다. 삼성은 임창민이 1이닝 무실점, 김재윤이 0.2이닝 1실점, 오승환이 1이닝 무실점을 기록해 이승현 이후 3이닝을 막아냈다. 박진만 감독은 타선에서는 김지찬이 3출루 3도루를 해주며 상대 내야진을 불편하게 만드는 좋은 주자로서의 가치를 보여줬다. 구자욱은 간절했던 추가 타점을 만들어 주장이 치면 승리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 선수단에 전달하며 시리즈 스위프를 막을 수 있었다. 고 타선에서 활약한 선수들도 칭찬했다. 박진만 감독은 주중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매경기 3루를 꽉꽉 채워 엘도라도를 열창하여 주신 팬들께 감사드린다 고 팬들에 대한 감사도 전했다. 이날 잠실에는 22,114명의 팬이 찾아 잠실을 거의 가득 채웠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콘텐츠 제작자의 기쁨은 나의 열정을 시청자들과 공유하는 것이며 여러분의 존재는 제가 계속해서 새롭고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동기가 됩니다.